32번 구조 확인합시다. 자, 접속사로 시작을 했어요. 그죠? 접속사로 시작을 했다. 잠깐만. 네, 접속사로 시작했다. 접속사, 주어, is upset. 애들이 빡쳤을 때, 애들이 화가 났을 때 the easiest and the quickest way 방법은 is to give 주는 거다 이렇게 되겠죠. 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겠죠. 자, 아이들이 화가 났을 때, 자, 최상급이네요. 잠깐만. 네. 가장 쉽고 그리고 가장 빠른 방법이죠. 뭐 calm down이잖아요. Calm down, calm down인데 요게 이제 동사고 요게 부사잖아요. 그런데 목적어가 대명사이기 때문에 요거는 자리를 꼭 지켜야 됩니다. 부사 타동사와 대명사 부사 사이에 대명사 목적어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서 요 위치는 반드시 지켜야 돼서 calm down them 하면 틀려요. 예, 요 위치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래서 진정시키는 이렇게 되겠죠. 진정시키는 그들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게 단수로 시작해 놓고 뒤에 복수로 이렇게 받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또 뭔 짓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아, 이번 지문 진짜 그렇죠. 맥락상은 이게 이거에 맞는데 분명히 맞는데 그러면은 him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애들을 사람 취급 안 하고 싶으면 it이라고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지. 이 them이 뭐니 해서 그 아이들을 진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는 것이다. 여기 또 them 받았네요. 아이들한테 음식을 주는 것이다. 사형식, 간목, 직목 이렇게 됐네요. 그렇죠? 자, this acts as a distraction from the feeling they are having. Gives them something to do with their hands and mouth and 어우 복잡해요. 자, 그러면 주부 살펴봅시다. This acts가 주부죠. 술부는요, give가 되겠죠. 자, 그럼 요 역시 여기 them이 간접 목적어고 something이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as부터 해서 뒤에 having까지가 앞에 있는 this act를 꾸미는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형용사 구고 여기 they are having 이라는 이 부분이 앞에 있는 feelings를 이렇게 꾸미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걸 이렇게 살펴보면 그들이, 자, 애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들에서 distraction이라는 거는 이게 분산이라는 뜻이거든. 멀어진다는 의미예요. 멀어지는 것으로서 아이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기분에서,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기분이 upset이죠. The feeling upset이죠.
그렇죠? 이런 upset되어 있는 상태로부터 뭔가 멀어지는 것으로서, 멀어짐으로써 이 행위는 줍니다. 그들에게. 예. Something to do with는요. 굳이 something to do with는 관련 있는 것, 뭐뭐와 관련 있는 것이란 뜻인데요. 아, 조금 아주 정확한 설명 아닌데 요걸 이렇게 수식한다고 볼게요. 그냥. 예. 그래서 그들의 애기들이죠. 애기들의 손과 입으로, 아, 아니다. 미안. 예, 요걸 요대로 합시다. 직역할게요. 손과 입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것을 주는 게 되겠죠. 손과 입으로 할 어떤 것을 주는 게 뭡니까? 음식 주죠. 손으로 음식 집어 들고 먹게 하는 거가 되겠죠. 그렇죠? And shift. 그래서 자, 이동시키는 것이다. 자, 그래서 아, 이동시킨다죠. 이동시킨다. 그들의 관심을 whatever was upsetting them인데 자, 여기 전치사죠. 그 다음에 whatever는 뭡니까? 모든 것이죠. 모든 것. 요것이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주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술부가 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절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what처럼 해석하면 돼요. what동은 동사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여기 whatever 들어가면 동사하는 모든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거든. 그래서 그 애들을 화나게 하는 모든 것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관심을, 그 애들의 관심을 이동시킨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것도 술부가 되겠죠. 요게 첫 번째 술부, 요게 두 번째 술부가 이렇게 됩니다. 됐니? 자, 주어 this act죠. 그래서 뼈대는 뭐냐면 이러한 행위는, 빡친 애들한테 음식을 주는 행위는 주는 주고 애기들한테 주고 이동시킨다 이거죠. 단수 잠깐만. 이거 acts를 단수 취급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뭡니까? 단수 this 왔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단수 s 붙었죠. S 붙었죠. 이렇게 단수죠. 그렇죠? 맞나요? 그러니까 요게 단수 취급이다 라고 봅시다. 사실 영문을 잘 모르긴 하겠어요. 영문을 잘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쓸 수도 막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냥 이렇게 우리 봐둡시다. 알겠죠? 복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붙어 있는 것들이 전부 단수죠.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니? 자, 이제 선생님 번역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애들한테 음식을 주는 이러한 행위는 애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환한 느낌들로부터 멀어지게 함으로써의 이러한 행위는, 멀어지게 하기 위한 것으로서의 이러한 행위는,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됐니? 애들한테 애들의 손과 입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제공하고 아이들을 환하게 했던 모든 것에서 아이들의 관심을 이동시킨다 이거예요. 상당히 복잡하죠. 서술식 나오면 절단 나겠지, 그치? 예. 어? 맞네. 신영아, 네 말이 맞다. 선생님 방금 뭐에 시 있는가 보다. 맞아요. 야, 이거 녹화되고 있는데 어떡하면 좋지? 큰일 났네. 자, 들으신 분들 미안합니다. 너그 선생 실력이 이밖에 안 된다. 미안. 아, 선생님 방금 착각했는가 봐요. 이럴 수 있지 뭐. 이럴 수 없어요. 예. 얘기해 줘서 고마워요. 큰일 날 뻔했네, 하마터면. 가끔 이렇게 이 사람이 뭔가 쉴 수 있다. 맞지? 이해하지? 예. 이해를 강요했습니다. 맞아요. 예, 잘했어요. 안 그랬으면 나중에 이거 이 강의 전부 다 뜯어 고쳐야 되고 진짜 피곤했겠네. 맞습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네요. 그렇죠? 자, 이것은 이러한 행위로 봤을까? 자, 이것은 자, 역할을 한다. 아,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느낌에서 분산으로 역할을 하고 분산시키는 것으로 역할을 하며 걔들한테 입과 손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걔들을 화나게 하는 모든 것에서부터 그 관심을 이동시킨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Thank you. 자, 그 다음에 구조 봅시다. 자, 접속사 왔네요. if 왔고, 자, the food 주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is seen, is seen 이거 술부 되겠죠. 자, chosen 하는 이 부분이 이렇게 food를 꾸미는 수동 형용사 되겠죠. 자, 선택된 그 음식은 보통 보여진다면 이겠죠. 그 선택된 음식이 보여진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as a treat인데 treat는 뭐 그냥 음식이란 뜻도 있고요. 또는 대접이란 뜻도 있고 한턱 할 때 한턱이란 뜻도 있어요.
Such as 예를 들면 sweets or a biscuit, 사탕이나 달콤한 사탕이나 또는 비스킷 같은. such as는 예를 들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treat는 그냥 food하고 같은 뜻으로 동일 범주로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탕이나 예를 들어 사탕이나 또는 비스킷 같은 그런 음식으로서 보여진다면, 또한 보여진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 아이들은 느낄 것이다. treated 대접받는다. 뭔가 대우받는다 뜻이겠죠. 대접받는다라는 느낌과 그리고 더 행복하게 느끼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 이 feel이 2형식이니까 이거 둘 다 형용사 보어가 되겠죠. 앞에 있는 거는 분사 보어고요. pp 요거는 형용사 비교급이 되겠죠. 그래서 둘 다 feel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됐니? 아, 이건 문장이 참 별로네. 어쨌든 뭐 내용은 여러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됐니? 자, 요게 또 주부고, 요거 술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 음식이 뭐 보여진다면 이라고 해석했는데 인지된다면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겠죠. 인지된다면 애들은 좋게 느끼게 된다 이 말입니다. In short term. 자, 여기까지 부사구 콤마 하나 찍어주면 좋겠는데, 자, 단기적으로 이 말이죠. In the short term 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콤마를 찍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주부죠. using부터 해서 this까지가, 그 다음 is effective가 술부가 되겠죠. 이와 같은 음식이죠. 이와 같은 이런 음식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다. 이와 같이 음식을 사용하는 것은 요게 맥락상 맞겠죠. 이런 방법으로 이런 뜻이겠죠. 이런 방법으로 음식을 사용하는 것. 그러니까 애기들 빡친 거 달래려고 음식을 사용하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effective, 도움이 되죠. 예, 효과가 있지만 but 그러나, 자, 그러나 등점 나왔죠. 그죠? 장기적으로 그러한 것은 그런 것은 자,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음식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주부고 can be harmful. 자, 이게 술부죠. 예. 해가 될 수 있다. 해로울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주 빠르게 배우기 때문이다. 빠르게 배우기 때문이다. 어떤 사실을요? 역시 접속사고 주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예, 접속사고 접속사고 주어, 그 다음에 술부 이렇게 되겠죠. 음식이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배우기 때문이다. 감정을 조절하는 좋은 방식이라는 것을 너무 빠르게 배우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게 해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죠. 근데 장기적으로 해가 된다는 거죠. 왜요? 감정이 안 좋을 때는 뭐 한단 말이야? 무조건 먹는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이거 굉장히 나쁘다라고, harmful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then as we go through life, go through니까 겪다, 통과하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자, 그리고 나서 as, 자, 접속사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술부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 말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whenever we, 자, whenever 여기 접속사죠, 그렇죠? We feel annoyed, feel 우리가 느낄 때마다죠. 느낄 때마다. 부사절이네요. 부사절. 우리가 annoyed 괴롭힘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괴롭다는 거죠. annoyed. 자, 괴롭힘을 당하거나 또는 걱정할 때거나 또는 심지어 지루해질 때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가 부사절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사절. 그래서 여기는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접속사 주어 동사에 걸리는 주절은요, we turn to food가 되겠죠. 술부가 되겠죠. 자, turn to는 의존하다가 어디 어디로 돈다 이 말이 의존하다는 뜻이거든. 자, 위에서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부사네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마다, 살아갈 때 우리가 안 좋은 감정을 느낄 때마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음식에 의존한다. 뭐 하기 위해서? 자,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식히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자, 이 ourselves는 주어와 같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재귀대명사 형태를 썼죠. 우리가 느끼도록 만들기 위해서 더 좋게. feel better는 기분이 좋아지다는 뜻이야. 번역할 때. 우리가 기분 좋아지기 위해서 음식에 의존하게 된다, 의존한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구조 선생님 충분히 밝힌 것 같고요. 아, 진짜 옥에 티네, 옥에 티. 부끄럽지만 어떻게 하겠노, 그렇죠? 잘라내버릴까, 편집으로? 네. 그럴 수 없지 또. 자, 그러면 이제 논리독 해봅시다. 내용 정리 해보자. 자, 애들이 빡치면 음식 주는 것이 쉽고 빠르다. 애들이 조건이 이거죠. 애들이 빡치면 음식을 주는 것이 쉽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이제 왜 쉬우냐 이유죠, 이유죠. 왜 그러냐 하니까 빡침을 분산시키고 그 다음에 손과 입에 뭘 줘서 관심을 돌린다. 이 똑같은 말이죠. 그죠? 분산시키고 관심을 돌린다는 거죠. 맞니? 그래서 처음에 야, 애들 빡치면 음식 줘. 그럼 애들 그냥 다른 생각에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 애들한테 뭔가를 줄 때 더 구체적으로 들어갔죠. 사탕이나 비스킷 같은 거 주면 아들 그냥 완전 넘어간다. 좋아 죽는다. 뭐 이런 말이죠. 어? 음식을 주는데 사탕이나 비스킷 줘봐. 그럼 애들 진짜 좋아 죽어 라고 이야기를 해서 음식으로 애기들을 달래는 이야기가 여기까지 나와요. 구체적으로 나오고 이제 이걸 이제 평가죠. 평가. 단기적으로는 이거 효과 있지. 당장에는 덜 귀찮지. 근데 장기적으로는 해롭다 이 말이죠. 해롭다. 왜냐하면 이게 앞으로 이제 살면서 감정이 생길 때마다 음식에 의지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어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오직 어디에 매달린다? 음식에만 매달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예. 로직은 상당히 단순합니다. 복잡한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문장 구조 같은 거 이제 이거 조금 주의를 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됐니? 그 여기 이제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병렬되어 있을 때는 중간이나 마지막 이런 게 뭐 giving이나 shifting 같은 거 이런 걸 하나 바꿔가 아니면 S 빼가 밑줄 치가 잘못된 거 한번 골라 보든지 어짜든지 막 이렇게 문제 한 개씩 던져 줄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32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